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알기 쉬운 끝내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 끝내기는 바둑에서 정말 중요한데요. 비슷한 급수끼리 두면 이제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마지막에 이 한두 집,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승패가 갈린다. 이런데 사실은 우리가 끝내기를 하면서 그냥 알다가도 모를 정도로 한 10집씩 손해봅니다. 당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상수와 두면 한 30집씩 당하죠. 그래서 이 끝내기 강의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기록 향상을 위해서 이렇게 좀 이제 쉬운 끝내기를 요령껏 이렇게 하는 거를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요건 진짜 초보자들이 꼭 아셔야 되는, 초중급자들이 요런 이제 난이도고요. 자, 먼저 이제 첫 번째 문제, 이 흑으로 어떻게 두느냐. 이게 진짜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데 흑으로 먼저 두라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대부분 여러분들 이렇게 단수 치고 따내죠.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이제 젖히면은요, 이거 막으면 이제 패가 나오니까 옆으로 듭니다. 그럼 찌르고 단수 치고 이렇게 당하는데, 이거는 뭔가 엄청나게 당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보면은 뭐가 좀 이상하게 했는데, 흑이 단수를 안 치면 이제 백이 이렇게 두면은 이제 흑이 막습니다. 손을 빼면 이제 빠지는 게 있으니까 이거를 백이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젖히면은 곰곰이 생각하면 아까보다 두 집이 손해야. 그쵸? 그리고 이제 뭐 백이 이제 잘 두면은 요렇게 두는 수가 있는데, 이때도 뭐 이렇게 두면은 아까와 똑같죠? 이렇게 두면은. 그래서 이게 뭐 먼저 더 선수하는 게 이득인가 막 이런 생각까지 드는데, 하지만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흑으로 어떻게 두어야 되냐, 어떻게 하면 이제 두 집을 이득 볼 수 있느냐, 이게 있는데, 바로 그냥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한 칸을 뛰는 겁니다. 그러면 백이 찌르고 이렇게 따내야 되는데, 이 다음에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여기서 백이 손을 뺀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흑이 빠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그러면 이 백 한 점이 잡히게 돼서 요 한 칸 뛰는 선수가 이제 선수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런 게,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 정말 쉽잖아요. 근데 실전에서 잘 두시나요? 네, 요런 거는 의문이죠. 자, 두 번째 문제. 이거는 정말 유명한 형태죠. 이 실전에서 밥 먹듯이 나오는 형태인데, 요게 이제 살았는지 죽었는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두실 때마다 결과가 바뀌십니다. 그리고 또 이게 빅을 만들어도 또 어떻게 빅을 만드냐, 이게 많이 그게 있는데, 가장 많이 두시는 게 이제 요 모양에서 이 가장 급소 같아 보이는 곳이 이곳이에요. 근데 여기가 정말 최악입니다. 이게 지금 둘 수 있는 곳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안 좋은 곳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 백이 이렇게 붙이고요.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 따낼 때 뒤에서 뭐 단수 치면은 요 흑돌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건 오히려 도 가지고 한 집 손해본 거고요. 이제 그 옆에 2L이 급소다. 이건 이제 굉장히 좋은 수법인데, 지금은 백이 이렇게 붙여가지고 단수를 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느냐, 그냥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그러면은 찌르고요. 이렇게 막으면 이제 붙입니다. 요거는 이제 빅이 나긴 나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다. 요거보다 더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붙이는 건데요. 백이 막으면은 젖히겠다 이거죠. 이렇게 두면은 여기서 있는 게 아니라 먹여치면은 한 수 늘어진 패가 됩니다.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 이거 꽃놀이 패죠. 예, 그래서 안 되고, 여기서는 이제 백이 아주 기발한, 예, 기가 막히게 받는 수가 있는데 바로 요렇게 한 칸을 뛰는 겁니다. 그리고 찌를 때도 이제 방어를 잘해야 되는데 그냥 넘어가면은 흑이 단수 쳐서 요거는 이제 만년패가 됩니다. 백이 손을 빼면 따내고 또 백이 다른 곳을 두었을 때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요. 그래서 이때는 백이 두어야 될 곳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흑이 틀어막고 이렇게 이어서 뭐가 된다? 요거는 이제 빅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했는데 세 번째 문제는 정말 실전에서 이게 자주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 끝내기를 참 이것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바둑을 잘 두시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하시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 여기를 끊습니다. 아래쪽을. 그러니까 이렇게 이으면 이제 붙여서 넘어가는 건 이제 아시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제 백은 이거 아니까 백도 이렇게 단수 치고요. 따내고 이렇게 두면은 지금 백이 몇 집 생겼냐? 여기 따냈으니까요. 4집, 5, 6, 7, 8, 9, 10집이 생겼어요. 10집이 생겼는데 여기서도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거의 생각을 못 하시는데 위를 먼저 끊는 수가 좋아요. 이 형태는. 왜 위를 먼저 끊는 게 좋냐면은 일단 백이 위에서 단수 치면은요. 단수 치고 요렇게 붙여가지고 어떻게 된다? 흑이 선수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거는 뭐 요렇게 있는 건데요. 그러면 흑이 젖히고 뭐 단수 칠 수밖에 없죠. 왜? 막으면은 요렇게 돼가지고 이건 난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후퇴를 할 때 흑이 단수 치고 따낼 때 찌르고 단수 치고 잇고 이렇게 이으면은 백이 8집이 납니다. 여기서도 또 이런 데서 2집. 이런 게 이제 몇 번 하면은 그냥 10집은 그냥 되는 거죠. 그러다 뭐 하나 또 실수로 끊어 죽으면 한 20집 되고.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흑이 끊었을 때 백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집을 손해 보지 않겠다고 이렇게 두면 진짜 난리가 나는데 단수 치고요. 이렇게 있고 여기를 젖혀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둬서 이제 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 이렇게 두면은요, 흑이 있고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따내가지고 완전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흑이 끊고 백이 있는 것까지 이렇게 진행이 된다. 이거를 잘 아셔야죠. 요 수순이 그러니까 아주 중요합니다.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 이번 스테이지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뭐냐면은 흑이 이거를 이렇게 막으면은요, 백이 젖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이제 백이 여기에 18집이 났어요. 뭐 4 곱하기 4에다가 이제 2개 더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어떻게 둬야 되냐면은 요 첫 번째와 똑같습니다. 이거를 이제 안 하면 백한테 비마 끝내기 이거를 당하면은 너무 크죠, 이거는. 예, 그러니까 흑이 이제 지켜야 되는데, 뭐 설마 여기서 근데 이거 막는 거는 진짜 뭐랑 똑같냐면은 그냥 이런 거 두는 것과 똑같아요. 뭐 여기 두거나 심지어는 이렇게 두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 바로 일선으로 한 칸을 뛰는 겁니다. 이거를 해야지 이렇게 찌르고 막고요. 여기서 백이 단수를 치면 흑은 손을 빼고 빠이빠이 하고 다른 데 갑니다. 큰 자리. 그리고 또 백이 다른 곳을 두면은 흑이 이거를 찌르고 있고요. 백이 손을 뺄 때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씌우는 게 있어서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이 여기를 하나 가일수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들은 진짜 요런 것들이 다 요런 데서 그냥 두 집씩, 예, 흘리는, 실전이라면 흘릴 수 있는 이러한 상황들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 자, 지금 일단 요 형태는 끊고 있는 이 흑 한 점, 이 흑 한 점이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어떻게 이 돌을 살리느냐 이건데, 여기서도 이제 급한 마음에 흑이 이렇게 찌르면요, 단수 치고 빠지면은 이어가지고 요 형태는 어떻게 된다? 흑이 그냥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흑이 굉장히 잘 둬야 되는데 뭐를 두느냐, 이렇게 아래로 빠지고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백이 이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이으면 그냥 찌워서 넘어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백이 최대한 이렇게 저항하는 건 이렇게 있는 건데, 그럼 흑이 찌르면 맞고요. 요거는 안 돼요. 근데 이걸 찌르기 전에 그래서 먼저 하나 젖혀두는 겁니다. 막으면은 찌르고, 끊으면 단수치고 백을 따낼 때 단수 쳐가지고 백돌이 이제 잡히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백은 여기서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흑이 넘어가게 되면요, 뭐 백이 붙여두면 이제 흑이 선수로 손을 빼는 거고, 이수를 게을리하면은 또 아래쪽으로 이렇게 달리는 선수 끝내기가 남습니다. 이러면 백이 뭐 8집밖에 안 나네요.
자, 두 번째 문제. 또 잡혀있는 흑 한 점이 큰 역할을 합니다. 여기 이제 백이 포위하고 있는데 요 문제는 이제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해요. 첫 번째 수를만 잘 두면은 이 뒤에 있는 꼬리에 있는 백 넉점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뭐냐? 바로 흑이 이렇게 치중을 하는 건데요. 붙이면은 단수 치고요. 이러면 이제 백 넉점이 떨어지죠. 또 이렇게 두면 또 단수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백 넉점이 떨어진다. 그래서 이 형태의 이제 급소 여기를 두는 게 중요하고요. 백이 욕심을 부리면은 흑이 나와가지고 이 백 전체가 잡히게 돼버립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이 흑 한 점이 오늘의 이제 주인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자칫 잘못 백이 받으면은 이 백집에서 진짜 불이 나는데요. 예, 여기서 이제 백이 하나 지켜야 됩니다. 지키지 않으면은 이제 불이 나요. 근데 대부분 듣는 분들이 이제 생각하실 때 뭐 수가 난다 그러면 이거를 생각하십니다. 들여다보고 맞고요. 백이 일 때 맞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흑 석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 형태에서 이제 어떻게 흑이 둘 거냐 이건데, 요때는 가만히 이렇게 붙이는 게 여기를 이수가 좋습니다. 밀면은 늘어가지고 따내면 끊고요. 예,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이 막아야 되고요. 단수 치면은 있고 이렇게 빠져서 이거는 어떻게 된다? 빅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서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따내는 거는 이게 또 단수 치고요. 이을 때 붙여가지고 마찬가지로 뭐가 된다? 빅이 되게 됩니다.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요것도 어떻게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이 두 집 차이가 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비마 끝내기는 배웠잖아요. 비마를 두면 100 이렇게 붙이고요. 늘면은 맞고 이렇게 당기면요. 단수치고 이을 때 이어버립니다. 이게 되면은 지금 100이 여기가 두 집이고요. 귀가 여기 11집이죠. 그리고 흑은 한 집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이럴 때는 두 점, 100 두 점이 약하기 때문에 100 두 점을 잘 공략을 해야 됩니다. 뭐냐, 흑이 이렇게 붙이고요. 젖힐 때 단수 치고 백이 그럼 있습니다. 그럼 흑이 젖히고요. 막을 때 있고 또 이렇게 두는 건데요. 요거는 귀에 100집이 10집이 생겼고 흑에 두 집이 생겼죠. 그러니까 안팎으로 두 집이 이제 이득인 겁니다. 그래서 요런 게 이제 붙이는 형태가 있을 때는 반드시 붙여라. 이거를 기억해 두시면 여러분들이 끝내기에서 계속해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엄청나게 이득을 봐요. 게다가 더 좋은 건 뭐냐면 상대방이 이때 실수를 한다. 예, 당황해서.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알기 쉬운 끝내기 세 번째 시간까지 봤는데요.
요 끝내기들을 이제 잘 보면은 여러분들이 바둑을 두실 때 승률이 조금씩 조금씩 그러지만 안정적으로 올라가실 겁니다. 한두 단 승단하는 건 일도 아니죠. 어쨌거나 그러면 저는 이제 알기 쉬운 끝내기 네 번째 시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